예, 금융위원장님 공매도 관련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난 사 일 이른바 그야말로 공갈매도로서의 공매도 방지하는 자본시장법 개정안 발의한 건 혹시 알고 계시죠?
예.
예. 그 법안의 골자는 공매도 시 전산 시스템만을 의무적으로 사용하게 하는 겁니다. 이게 다른 데 있는 게 아니고요. 유가증권 시장 업무 규정에 나와 있는 증권사의 공매도 확인 의무, 이거를 법으로 끌어올린 겁니다. 발의하게 된 배경에는 금융시장에서 공정성, 투명성 확보해달라고 하는 국민들의 요구가 있고, 이 공매도 관련해서 금융당국에 대한 불신도 여전히 뭐 높은 건 잘 아실 겁니다. 어, 물론 작년에 우리 어, 정무위에서 또 여기 계신 우리 동료 의원들 고생하시고 해서 그 불법 공매도 처벌 강화라고 하는 일정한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 머물지 말고 불법 공매도 제도 개선 계속해서 해나가야 된다. 이것의 취지는 위원장님도 공감하시는 것 같아요. 시장 참여자들인 개미 투자자들의 불안과 불만, 이게 해소되고 어, 신뢰 구축이 되어야 자본시장의 건전한 육성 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 법의 제도적인 문제는 주식을 빌리기로 한 계약 확인은 가능한데요. 에, 빌려준 사람이 정말 주식을 가지고 있는 건지 확인이 안 되는 겁니다. 어, 사후적발 차원에서 대차 증거자료를 확인하고 보관하는 건 뭐 당연한 필요라고 좀 보고요. 근데 이건 빌리기로 했다는 서로의 약속을 확인하는 차원이고, 대여자가 빌려준 시점에 정말 주식을 가지고 있었는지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라고 봅니다. 보유한 주식을 초과해서 뭐 마구잡이로 빌려주면 그건 주식 없이 빌려주는 그야말로 공갈매도가 되는 것이죠. 그 대여 가능한 주식이 있었는지 확인 가능한 전산 시스템을 갖추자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은 기술적으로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그걸로 공매도 불신을 잠재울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위원장님, 거래소에서 저희 의원실로 불법 공매도 세부 추진 현황을 보내왔습니다. 시스템 구축 관련 일곱 개 사안 언제 이게 완료가 되죠?
지금 저- 뭐 저는 뭐 처음 봅니다만 제가 알기로는 어 지금 이중으로 증권사하고 거래소에서 하는데, 거래소는 일단은 우리가 오월 삼 일 날 시행하면은 그 전에 어 시스템이 되는 걸로 지금 뭐
이 거래소가 저희한테 보고한 내용으로 보면 삼월 정도면 다 이제 시행하는 걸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 핵심 사안들이요.
예. 예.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과 관련해서 핵심 사안들에 대해서 추진 완료 시기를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지속 추진으로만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이천십팔 년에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 도입을 금융위원회가 발표한 적이 있죠.
예.
예.
근데 지금은 입장이 바뀌셨어요. 그래서 천문학적 비용이 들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이렇게 이제 사전에 사전에 적발하는 시스템은 예, 예.
예, 오늘도 뭐 그런 얘기 하셨고. 예. 예. 그러니까 그, 그럼 지난번에 국정감사하고 예결위에서도 연말, 작년 말까지 하겠다고 하는 답변을 하셨던 적 있죠.
의원님이 질문해서 저 준비를 하고 공매도를 하겠다 그랬더니 기자들이 그냥 은성수 위원장 연말까지 공매도 완결 약속 이렇게 한 거니까 그거는 조금
근데 위원장님이 저희 방에도 오셔서 기술자도 증권사도 같이 와서 설명 같이 하시면서 그때 뭐라고 그러셨느냐면 연말까지 하겠다 얘기를 하셨어요.
그건 그 뒤입니다. 그건 뒤. 예결위 뒤고요. 그거는.
잘못, 잘못 얘기했다 뭐 이걸 제가 지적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어쨌든 이천십팔 년에도 이게 이천십팔 년에 하겠다고 금융위가 할 때 최종구 금융위원장이니까 가능하고 은성수 위원장이니까 불가능하고 이게 아니고요. 이천십팔 년에 금융위가 확인할 때 가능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요. 보세요. 이천십팔 년에 코스콤이 금융위에 그 제안했던 시스템이에요. 이게 금감원, 예탁원, 수탁회사, 거래소, 증권사 모든 정보를 모니터링 시스템 내로 모아서 거래 직후에요. 거래 바로 직후 이게 공매도, 공갈 공매도인지 아닌지를 금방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금융위에서 말씀하시는 거하고는 다르게 이게 그 기술적으로 전혀 불가능하지 않고 천문학적 비용 그렇게 들어가지 않고 시스템이 과부하가 걸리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이걸 이천십팔 년에 여기 참여해야 되는 기관들이 다 모여서 확인도 했대요. 그때는 아무 불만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사고가 너무 큰 게 터졌거든. 삼성증권 유령주식 사건이 너무 큰 게 터져서 너무 불만이 터져 나오니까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했었는데 지금 이거를 마치 천문학적 비용이 들어가는 실시, 그야말로 실시간 점검이 가능한 그 시스템하고 자꾸 섞어서 얘기를 하시니까 이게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런 식의 시스템을 갖춰서 거래 직후 공매도 불법 여부를 확인하자는 법안을 낸 거거든요. 이명우 예탁결제원 사장님 앞으로 잠깐만 나와주시겠어요? 이번에 그 대차거래계약 확정 시스템 준비됐다고 이렇게 설명하셨죠?
네.
대차 거래 당시에는 그, 그 정보를 보관할 수는 있는데 실제 공매도를 주문할 때 고의나 혹은 착오로 이 불법 공매도, 무차입 공매도를 하게 됐을 때 그거는 이거 못 막죠. 예, 그러니까 이거, 이건 좀 다른 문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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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거 두 번째, 공매도 주식 대여자, 차입자가 이 시스템을 안 쓰고 예탁결제 시스템을 안 쓰고 나 이거 안 하겠다고 해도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네, 네. 어, 강제할 수 있지는 않습니다.
외국인은 지금 여기 시스템에 안 들어오죠.
어, 상임 대리인을 통해서는 들어올 수 있지만 약간 불편할 겁니다.
올 하반기 정도에나 겨우 가능한 거죠. 그만큼 외국인들과 외국인들의 어, 공매도와 관련해서는 지금으로서는 빈 여백, 공간, 틈 이렇게 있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면 그 예탁원의 시스템은 공매도를 위한 주식을 빌릴 때 정보를 보관하는 역할만 하지 그 이후에 주식을 빌린 사람이 실제 공매도 주문을 할 때 고의든 착오든 생길 수 있는 무차입 공매도를 방지하는 데는 한계가 있는 시스템이다. 그거를 분명히 하자는 말씀이에요. 그 코스콤에서 제기했던 그 시스템대로면 그 이게 예탁원 보고 뭐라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예탁원은 예탁원 수준에서 불법 공매도를 확인하고 차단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신 거잖아요. 근데 실제로 공매도를 주문을 내는 건 거래소 차원에서 하는 거잖아요.
네네.
증권사하고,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예탁결제원이 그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그래서 다 해결됐다고 얘기할 수 없다는 말씀이고, 우리 법의 한계상 그, 그 시스템 사용하지 않겠다. 그 기존처럼 하겠다. 그리고 다만 오 년 동안 저, 그 정보를 보관하겠다라고 하는 것일 뿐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됐습니다.
네.
예. 그 작년 구월에 증권선물위원회가 무차입 공매도 금지 명령을 위반한 운용사 네 개에 대해서 칠억 삼천만 원의 과태료 부과한 적이 있는데, 이 네 개사의 무차입 공매도도 대차거래 계약 과정이 아니라 이후에 공매도 주문 과정에서 차익 계약 체결 여부 또는 주식 보유 여부를 착오해서 발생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분명히 보면 관련 기관들이 이 시스템 안으로 들어와서 서로가 해줘야 될 확인 과정을 잡아주면 시장에서의 불신과 불만을 최소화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질 수 있지 않겠느냐를 제가 그 설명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그래서 어, 더 이상 이 문제가 막 논란되고 금융당국에 대한 불신, 왜 증권사 편만 드냐라고 하는 그런 그 오해 이런 것들을 받지 않기 위해서 이쪽을 좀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 말씀입니다.
의원님, 제가 말하는 천문학적인 비용이라는 거는 우리가 그때 대화할 때 사전 점검 시스템인 게 딱 주문하면 너는 그, 그, 저, 무차입 공매도야, 거래도 못 내 라는 거는 천문학적인 비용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할 수는 있지만 안 된다고는 코스콤 때 관계자가 와서 했던 그래서 했고, 그래서 이제 이게 예, 직후 이제 법을 한 거고, 그때 하실 때 메신저 같은 거 하고 수기하는 것이 나중에 조작 가능성이 있으니까 전산을 해서 다 처리하고 증권사가 확인해서 하는 걸로 하자고 해서 이제 법도 이렇게 만들었고, 우리는 저희 시행령에다 그걸 넣는데 지금 의원님께서는 아예 법에다 올리자라고 해서 지금 법안을 제, 내셨지 않습니까?
그건 이제 확인했죠. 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거래 직후
그래서 저는 이게 글쎄 의무화를, 그래서 저는 이 정도 해서 이제 공매도에 대해서는 논란을 그 불신을 계속 일으키고 파고들고 그러는 건데 큰 틀에서 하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완벽한 제도라는 게 있고 교만하게 다 끝났다 이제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뭐 혹시 사다가 또 우리가 미처 몰랐던 무엇이 발생하면 또 이 하는 거는 계속 해갔다는 약속을 드리고, 공매도에 관해서는 의원님하고 저거 많이 이야기했고 아까 말한 이 전산 의무화도 뭐 이미 시행령 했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해서 이제 공매도는 그만 종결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스템 의무화를
이게 너무 시-, 불필요한데 시간을 낭비하고 그래가지고.
위원장님 문제를 같이 잘 해결해보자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예. 예.
지금까지 공매도 관련한 제도 개선 여러 차례 발표하셨잖아요.
근데 그게 다 사후 약방문이었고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방식이었다고 다들 이야기를 하니까 지금은 요러요런 문제들이 적용돼 있으니까 제도적으로 개선하고 확인해 나가자고 드리는 말씀인데, 아이고 나 골치 아프니까 그만두겠다 좋겠다 그러시면 제가 서운하죠.
예, 알고 있습니다. 아, 그 뜻이 아니고요. 아니, 그 뜻이 아니고 지금 큰 줄기로 가는데 너무 지금 뒤로 공매도만 갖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또 불법 공매도는 이제 의원님 말씀 취지는 잘 알고 동의하니까 이제 그만하고 좀 이제 전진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아, 진짜.
아니, 금융위원장님이 이것 때문에 시달리신 건 알겠지만 지금 저하고 위원장님하고 그만하자고 그러면 이 불법 공매도 논란이 잠잠하라는 게 아니니까요.
예, 알겠습니다. 무슨 말인가.
예, 하여간 그 법안심사 소위 과정에서 또 동의를 좀 소신을 검토해 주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잘 협조해서 하겠습니다. 예, 예.